그 오늘은 어, 발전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제가 어, 터빈을 앞으로 생산하면 발전기를 많이 써야 하기 때문에 발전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거든요. 어, 이 발전기는 제가 그동안에 알아본 결과 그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. 어떤 나라에서 생산하느냐에 따라서. 이 서부 선진국 같은 데에서 이제 발전기를 주로 많이 예, 만드는데 그 뭐 물건은 잘 만들겠지요. 그런데 에, 그 발전기 가격이 어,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. 그 서부 선진국에서 만드는 발전기, 그 뭐 네덜란드라든지 뭐 이런 데서 하여튼 그쪽에서 많이 만들어요. 근데 엄청 비싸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여기 검색을, 어, 쇼핑센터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어, 서부 선진국에서 보통 한 삼백 킬로와트 정도 이렇게 살라 그러면 약 한 이천만 원 정도 이상이 되거든요. 그다가 뭐 운임까지 하여튼 엄청 비싸요. 그래서 억대를 바라보는 게 이 발전기 값이에요. <clears throat> 물론 뭐 큰 거 저런데 저수지 같은데 댐 같은데 쓰는 발전기는 뭐 <laughs> 억이 문제가 아니죠. 그런데 이제 그 고출력 와테즈로 오늘 제가 어, 좀 싼 것 같은 것을 처음 검색했는데 삼백 킬로와트인데 한 오백 정도로 지금 금액이 보이고 있거든요. 근데 이 그 해외 거 중국이나 뭐 이런 데 거 살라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사람이 이제 업자가 있어요. 그거든 거기서 얼마를 먹겠지. 어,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연결해 주는데 그 커미션을 먹으면서도 이 사람 중간에서 아주 치사한 방법을 써요. 에, 그 하여튼 십일 번가에 있는 사람, 그, 나, 그 업자들은 데려다 그래요. 다른 데는 안 그런 사람도 많아요. 뭐 쿠팡이나 뭐 네이버 이런 데서는 그 업자들이 실제로 전화 받는 사람도 많아요. 그 전화를 안 받는 거지. 그렇게 그 불리하면 이제 빠질 거고 이제 전화 안 받고 끊을 거고 막 이런 식으로 막 가는 인생 업자들이거든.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그래요. 이 십일 번가에 나와 있는 그 업자들 보면. 그래서 난 아주 그 사람들한테 질려가지고 돈을 좀 더 주더라도 한국 사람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하고 전번에도 사바리 오토바이 샀어요. 뭐 더 비싸지는 않고 비슷한 가격에 그 사람이 맞춰줬는데, 에, 물론 이제 발전기 가격은 그 속에 내, 내부에 있는 건선 굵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가격이 틀릴 수밖에 없어요. 건선이 굵은 거와 가는 거는 뭐 그 에나멜선 가격이 엄청 차이 나니까 말이죠. 그래서 오늘 이거 검색한 거 이것도 지금 내가 물어봐야 할 텐데, 뭐 아침 원래 이 사람들은 아홉 시, 열 시 돼야 오는 건데 내가 여덟 시 전화했더니 전화 안 받더라고. 문자를 내가 보내긴 했는데 당신이 전화 안 받으면 나 물건 안 살 거야. 이제 이렇게 하-, 해놓긴 해놨어요. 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보여드리겠지만은 내가 그동안에 그 이 킬로와트짜리 에이씨 이 킬로와트짜리 발전기를 내가 산 것 중에서는 가장, 어, 그 뭐야 중국산으로 하나 산 게, 사놓은 게 있어요. 사놓은 게 있는데 거기 보니까 발전기 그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에, 디씨로도 그 발전기에서 나오는 거를 디씨로도 쓸 수 있는 코드가 있고 그 잭이 있어요. 그리고 에이씨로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다 있어요. 근데 똑같이 거기서 발전을 해도 디씨로 하면은 그 킬로와트 수가 엄청 높거든요. 근데 우리가 디씨로 해가지고는 쓸 수가 없잖아요. 아니 뭐 조그맣게 가정에 쓰는 거는 그냥 이렇게 그 저 에이씨로 바꿔서 이렇게 쓰면 되는데, 대용량으로 하는 거는 그런 기계가 있을 수도 없고 또 그렇게 해야 될 필요도 없고, 이제 그래서 이게 <clears throat> 어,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오십 킬로미터, 백 킬로미터, 이백 킬로미터, 삼백 킬로미터 막 써놨어요. 써놓은 게 이게 그 에이씨 삼백 킬로미터라면은 이게 굉장히 싼 거거든, 지금 오백이면. 근데 이, 이 뭐 업, 업자하고 뭐 대화를 못 하니까 물어봐야 알겠는데 뭐 종자들이 나타나야 <laughs> 물어보지. 뒤에 꼭 숨어가지고 그냥 문자로 하시오, 문자로 하시오, 문자로 해도 지 마음에 틀리면 또 대답도 안 해요. 그래서 이 해외 물건은 그런 것이 좀 에, 문제인데, 그래서 내가 그 전번에 오토바이 산 그분은 그래요. 뭐든지 자기가 다 구해줄 테니까 자기한테 연락하라 그러는데, 내가 이렇게 보니까 똑같은 물건 가지고 그 사람이 조금 먹더라고. 조금 먹어요. 전번에 그게 어, 얼마였더라? 하여튼 백만 원인가 이렇게 샀는데, 하여튼 백만 원에 뭐 한 오륙만 원 정도 그 사람이 먹더라고. 왜냐하면 그 <laughs> 나와 있는 가격보다 그 사람이 더 비싸니까. 근데 그 사람은 자기가 전화 받고 뭐 막 어려운 거 다 해결해 주려고 그러고, 전번에 이제 그 오토바이 사는데 해체해 왔어요. 오더라고. 나하고 몰라, 몰라 가지고 갔더니 연장도 안, 안 것도 안 가져가고 무지하게 먹었는데, 그런 걸 얘기했더니 막 자기가 그 비용 받아내겠다고 막 하라 근데 내가 아니, 그냥 가만두라고. 왜냐하면 이 국내에서 이거 사발이 하려면 한 오백 정도, 오백 정도 달라 그랬는데 뭐 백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을 샀는데 내 돈 들여 하겠다고 말았는데, 그 이 사람이 내가 안 한다 그래도 자기가 막 나서서 자기가 못 참겠다 그러고 할 정도로 이 소비자를 위해서 이렇게 하거든요. 그렇게 이렇게 해줘야 뭘 하지. 이 저 그 딴 데는 내가 아니요 십일 번가에서 내가 많이 사봤는데, 아니 그, 그러고 이제 그 중국 업자들한테 직접 또 직접 많이 샀어요. 직접 많이 산 그 익스프레스, 알리익스프레스 거기서 내가 직접 거래를 많이 했는데 거기도 대화가 안 돼요. 메일도 저들만 막 광고해서 보내지 메일로 뭐 물으면 답장을 안 해요. 그리고 뭐 중국어로 번역해서 보내도 안 하고, 그 한마디로 대화가 안 되는 거야. 그것도 전화도 있는데 전화도 안 받아요. 하여간 이 알리익스프레스 거기서도 이짓 하니까 이 한국에 있는 사람 오죽하겠냐고. 그래서 거기서 알리익스프레스 거기서도 사면 물건은 잘 보내줘요. 근데 반품은 안 돼. 뭐 반품 어떻게 하죠? 뭐 법으로 싸우는 창을 하나 만들어 놔서 거기 다 이렇게 저 청구하면은 또 뭐를 하시오, 뭐를 하시오, 뭐 자꾸 이런 것만 답변 오지, 예, 반품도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조금 한 거 뭐 몇만 원짜리 뭐 십, 몇십만 이런 거는 뭐 그냥 그렇게 에, 할만하지만은 금액이 막 오백만 원, 천만 원 되는 이런 거는 그런 식으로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에, 여기 검색해서 이제 한번 에, 봤는데, 아, 여기 보면 전기 발전기 낮은 알피엠, 이 알피엠은 <clears throat> 낮아, 낮는 게 좋은 거거든요. 알피엠이 낮아야 어, 그 터빈에, 터빈에서 부담이 적어요. 알피엠이 높으면 터빈에 있는 그 부리는 커야 되고 발전기의 부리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힘이 맨 거기 그거긴 하지만 힘을 요구하는 거거든요. 보통 이제 전기 그 모타, 모타나 발전기나 뭐 원리는 똑같은 거니까 모타에 보면은 그 알피엠이 삼천오백에서 많은 건 사천까지 나와요. 그 전기 모타 돌리면 알피엠이 그렇게 나와. 그런데 이제 발전기도 어 그 알피엠이 막 이백 석 막 이렇게 되는 발전기도 있어요. 그러면 거기다가 풀이를 큰 걸 발전기다 여기다 풀이를 이제 큰 걸 달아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터빈에서 부담이 적지. 그 여기 지금 이 사람들 보면 여기 이제 권선이 이런 식으로 관계했다고 하는데 이 권선 굵기가 굵기에 따라서 이 발전기의 가격이 정해지는 거지.
에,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삼백 킬로와트, 이백 킬로와트 있다 그러는데, 이것은 제가 그동안에 거래해 본 결과에 보면은 저 뭐 정보가 더 있나? 아, 더 없는데 보면은 이 삼백 킬로와트라는 게 에이씨로 삼백 킬로와트면 뭐 굉장히 예, 싼 거예요. 이게 지금 오백, 오백십육만 원 뭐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에이씨로 삼백 킬로와트면 굉장히 싼 거야. 근데 틀림없이 이거 삼백 킬로와트는 디씨일 거야 아마. 디씨, 에이씨로 이제 백 킬로와트 정도는 나오는지 몰라. 백 킬로와트, 에이씨 백 킬로와트 나오는, 에, 발전기가 디씨로는 한 삼백 킬로와트 이상 나와요. 디씨로는 전기가, 디씨는 전기가 막 이렇게, 이렇게 지는데 디씨 전기는 우리가 어, 실, 실물에서 쓸 수가 없잖아요. 거기에 또 뭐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고 뭐 하여튼, 에, 결국은, 음, 디씨 전기는 쓸, 쓰기가 불편한 거예요. 에이씨는 그냥 바로 쓰면 되니까. <clears throat> 그래 에이씨는 암만 돌려도 이제 이백이십 볼트 이상은 안 나오게 발전기에 이렇게 조정이 돼 있으니까, 어, 볼트는 더 이상 안 나오지. 이제 볼트가 만약에 그 이제 이 터빈하고, 에, 여기 터빈하고 발전기하고 이렇게 이제 풀이를, 풀이를 달아서 돌렸을 때, 에, 돌려가지고, 어, 터빈에서 발전기를 돌렸는데 예를 들어서 뭐 볼트가 이백이십 이상 나온다. 뭐 이백오십 막 삼백 볼트까지 나온다. 이러면은 이 풀이를 바꾸면 돼요. 여기를 풀이를 큰 걸 해가지고 회전을 느리게 해주면 돼. 그러면은 이제, 에, 그 이백이십, 에, 이백이십에서 뭐 이백오십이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굉장한 차이가, 어, 풀이에 대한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래서, 어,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맞추면은 이백이십 볼트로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. 볼트는 이백이십 볼트로 고정적으로 나와야, 우리가 지금 이 공장이 뭐가 다 이백이십 볼트로 쓰잖아요. 에이씨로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, 이 발, 발전기에 대한 것이 에, 실, 실물에서는 이제 에이씨밖에 안 쓰니까 디씨로 뭐 삼백 킬로와트 나왔다. 이건, 이건 다 이제 우리에게 무용지물이지. 아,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그동안에 에, 발전기하고 또 뭐 이제 실험하면서 이제 이것을 많이 해본 결과, 결과 진짜 부담되는 게 이 발전기 가격이 부담이 돼요. 예, 내가 만든 터빈은 별로 부담이 안 되는데 발전기 가격이 부담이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, 어, 서부 국가에서 만든 걸 내가 전번에도 한번 했을, 해봤을 때 보통 한 뭐, 어, 백 킬로와트 정도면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그렇게 바라봐야 돼요. 물론 칠백짜리도 있더라고. 있는데 칠백짜리는 또 들어갔더니 <laughs> 운림이 팔백인가 구백인가 그래. <laughs> 비행기로 오니까 그렇겠지. 그래 결국은 천오백, 천육백. 그래 이제 천오백, 이천 이렇게 되는 거는 또 운림이 배로 들어오니까 또 운림이 무상인 것도 있고, 배로 들어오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지. 한 달, 두 달 막 걸리지. 그렇게 매나 그, 그 정도야. 그렇게 천오백, 이천 정도 백 킬로와트 이상이면 그 정도 줘야 돼요. 근데 이것도 지금 오백만 원 선인데 어, 에이씨는 내가 볼 때는 백 킬로와트밖에 안 나올 것 같아. 근데 뭐 이 인간들하고 뭐 대화가 돼야지 뭐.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. 전화가 안 돼. 그 유튜버가 똑같아. 유튜버도 연락이 안 되잖아요. 자기네들이 할 말 있으면 메일로 보내고, 나는 그 사람들에게 뭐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. 그렇게 이제 유튜브야 뭐 장사하는 데가 아니고 그렇지만 이런 장사하는 사람들도 다 그런 식으로 대화를 끊어놓고, 어, 뭐 이제 나 말고 또 성질 고약한 사람 막 욕하고 별 사람 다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사람들 욕 찌그리 하는 건 듣기 싫다 이거지. 그러니까 선량한 사람도 다 이제 골탕을 먹는 거야. 그런 사람들 때문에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, 여기 뭐 나와 있네. 에, 백 볼트에서 백 볼트에서 삼백팔십 볼트까지, 에, 삼백팔십 볼트까지 쓸 수 있다 그랬어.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건 또 삼선, 이게 내가 그 발전기 이 킬로와트 써보니까 삼선으로도 다 나와 있어. 선이 다 있어. 잭이 다 있어. 삼선으로도 쓸 수 있고 이백이십 에이씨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디씨로도 쓸 수 있고 그 잭이 다 있어요. 똑같이 돌리는데 디씨 잭 꼽으면 디씨로 나오고 에이씨 꼽으면 에이씨 나오고 삼선은 하면 삼선은 삼백팔십이잖아요. 삼선은 이제 나오고 또 이백이십 뿐만 아니라 백십 볼트 또 잭도 있어요. 보니까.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이 우리나라만 이백이십을 쓰지 선진국에는 절대 이백이십 안 쓰거든요. 이백이십은 이제 살인 볼트예요. 사람을 죽이는 볼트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하실에 콘센트까지 물이 찼는데 어? 사람이 그 물에 들어갔다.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? 이백이십 볼트는 사람이 직사해요. 근데 백십 볼트는 사람이 죽지 않아요. 좀 다치기만 하지. 그래서 이 선진국에는 다 백, 백십 볼트로 써요. 이백이십 볼트 쓰는 나라는 우리나라하고 뭐 요, 요 부근에 몇 나라 안 돼요. 어, 그건 그렇고, 그 다음에 에이씨에 대한 것도 어, 파스칼로 나와 있네. 그리고 어, 뭐 파워 뭐 이런 거는 뭐, 뭔 내용인지 모르겠네. 예. 아, 그래서 여기 여기 보면 이제 그 오백십만 원짜리, 오백삼십만 원짜리 옵션에 보면 또 뭐 이걸 얼마야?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, 육백만 원짜리, 육백에서 팔백까지 있다. 뭐 이게 이제 뭐 그만한, 어, 저게 돼 있어서 그렇겠지. 예. 그래서 이렇게, 에, 이게 이제 쭉 내려보면 여기 보면 이제 그 상품 번호가 있어요. 이 사람들한테 이제 질문하려고 하면 이 번호를 대야 돼요. 업자한테 뭐 저 그 문자로 물어볼 때도, 어, 택배 배송 가능한 지역 뭐 전국에 나와 있고, 어, 뭐 에이에스는 뭐 일 년 무상이라고 돼 있는데 에이에스가 뭐 외국산 중국산 에이에스가 어떻게 돼요? 에이에스 꿈도 못 꾸지. 뭐 무엇이냐. 어, 상품 정보에 대한 것이 이런 것이 이제, 에, 자기네들이 이제 나름대로 전기 발전기 낮은 알피엠, 이 알피엠은 에, 낮을수록 좋아요. 알피엠 낮은 게 좋고, 어, 낮은 알피엠은 알피엠이 얼마나 건 안 나와 있네. 에, 자석으로 하는 거는 삼백 킬로와트 자석 발전기. 어, 뭐 다 자석이겠지. 자석으로, 어, 터빈 모터, 에, 터빈을, 어, 뭔가 물레방아든지 뭐, 어, 풍력이든지 뭐 돌려주면 이걸 이제 할 수 있다 이렇게 되고, 백 킬로와트, 백십 볼트, 이백십 볼트, 삼백팔십 볼트 이게 다, 어, 발전기 이렇게 이런 것이 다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돼 나오더라고. 지금 내 이 킬로와트짜리 하나 사놓은 게 있는데 그게 아직 지금 쓰지 못하고, 이번에 실험용으로 이 기구, 기구 하나 만들면은 그 이 킬로와트짜리 그거 한번 돌려보려고 그러거든. 어, 모델명이 여기 돼 있네. 어, 뭐 와트가 정격 전력 와트, 최대 와트 나오고, 속도, 아, 이 알피엠 나온다. 알피엠 삼백이구나. 예. 알피엠 막 이백짜리도 있어요. 알피엠 삼백이면, 어, 굉장히 좋은 거지. 상당히 느리게 돌려도, 어, 많이 일어나는 거지. 알피엠은 낮아야 좋다. 이렇게 보고, 아, 또 이거 뭐 특징 뭐 좋다고 막 홍보하고, 이렇게 우송 비행기로도 할 수 있고 배로도 할 수 있다. 저, 서부 같은 데는 기차로도 되겠네.
어, 이제 자기네 공장, 어, 이거 만드는 공장이 이렇게 해서 이걸 만든다, 뭐 이렇게 이런 거 아니겠어요? 뭐 알림, 그 옵션, 음, 링크가 안 걸려있네. 이거는 이제 그 사이트 회사 뭐 전화번호 이제 그런 거고, 절대로 현금 거래하지 마라. 자기네들 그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먹더라고, 이 쇼핑센터에서. 자기네들이 직접 거래하면 자기네들 하나도 못 먹잖아. 그러니까 직접 거래하지 말라는 거지. 에, 쿠폰 이런 건 다 말장난에 불과하는 거고, 어, 상품 문의하기 뭐 링크 걸려있네. 클릭해볼까? 뭐가 나오나? 에이씨, 여긴 뭐가 나오나? 구매자 귀책? 이거 뭐 뭔지 모르겠고, 어, 이제 반품 같은 거 할 때 이리로 한번 하라 이렇게 돼 있고, 반품은 이런 식으로 절차를 밟아서 반품 뭐 거의 불가능해요. 뭐 전화를 받기로 해. 뭐 이게 이제 그 한국에서 어 이거 상품을 이렇게 소개해 줄 사람이에요. 뭐 이름도 나와 있고 한데 전화 안 받거든요. 뭐 지금 고객과 상담 중이니까 문자로 하세요. 구십구 퍼센트가 이 업자들이 이런 식으로 해요. 아주 짜증나서 죽겠다. 이 평택에서 하는구만, 영업소가. 아, 오백만 원대 이게 이제 내가 본 거 그거고, 이건 이제 풍력에 했을 때 이렇게 필요하고, 나 이런 게 다 필요 없거든요. 이게 해서 난 바로, 바로 쏘면 돼, 그냥. 이렇게 다른 걸 안 사는 거지. 아, 여기까지. 하여튼 그, 어, 발전기는, 어, 하여간, 어, 제가 많이 써야 돼요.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, 어, 국내에서도 그 농기계 만들고 뭐 만들게, 농기계 같은 것도 만들고 하는 큰 회사들이 발전기 만드는 데가, 어, 있어요. 효성인가 거기도 뭐 발전기 만든다 그랬는데, 어, 그게 거기는 그 대신 이제 백 킬로미터 이하짜리는 안 만든다 하더라고. 그것도 주문 생산이야. 백 킬로미터 이상짜리 뭐 삼백 킬로미터, 오백 킬로미터 이렇게 하면은 자기네들이 미리 돈 받고 이제 해주는 건데, 아, 사실은 이건 발전기나 집에서 그냥 만들고 싶어.
그냥 그 형틀만 사가지고 이 건선만 이렇게 건선만 이렇게 감으면 되거든, 이렇게요. 근데 문제는 이 건선 감는 청계천 같은 데 가보면은 이 건선 감는 기계가 있어. 그래 그 기계가 막 백만 들어가면서 막 이렇게 정신적 하는데 <laughs> 손으로 이 많, 이 많은 걸 감으려고 하면 이게 또 보통 일은 아니야. 그렇다고 해서 이거 하나 하겠다고 또 그 건선 감는 기계를 살 수도 없고, 하여튼 그런 애로가 있네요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게 오백만 원짜리 같으면 어, 한 에이씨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아. 그때 뭐 이 인간들이 뭐 전화가 돼야 물어보지. 지금 문자는 해놨지만은 언제 답변이 올는지. 아, 이렇게 발전기 사용하는 사는 데 대해서도 어, 고통이 많고, 하기는 뭐 국내산을 그냥 좀 더 비싸도 사면 좋아요. 아마 내가 볼 때 국내산이 국내산도 한 백 킬로와트 정도 지금 전에 내가 물어봤었는데 어, 살라 그러면은 <coughs> 칠, 팔백 뭐 이런 거 하여간 돈 천만 원 정도 봐야 될 거예요. 그렇게 백 킬로와트 국내산. 근데 이제 국내산 사면 좋은 게 뭐냐면 에이에스도 되고 뭐 대화도 할 수 있고 또 가서 뭐 물건 볼, 보기도 할 수 있고 어 그게 좋잖아요. 그래서 제가 장기적으로 하려고 하면 이제 주로 국내산을. 근데 왜냐하면 내가 음? 내가 그 발전기하고 관계없다 하더라도 소비자에게 발전기를 연결해 줘야 되니까, 그러니까 어, 그 사람들이 이제 그 가서 보고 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에, 발전기를 구해 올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래야 주로 이제 에, 뭐 나도 사실 발전기에서 고장나도 고칠 수 있어요. 근데 소비자는 이제 그런 거 고치고 이런 거 못하니까 에이에스가 제일 문제잖아요. 근데 구, 외국산 사면은 뭐 에이에스는 거의 불, 불가능한 거니까 그, 그 고장 나면 고치는 건 또 국내 기술자들한테 고쳐야 되는데 이 발전기 분야가 이 완전히 사양길로 드, 들어서 있어요. 발전기 만드는 공장에 있던 사람들이 지금 다 공장이 없어지는 바람에 청계천 와서 뭐, 뭐, 뭐다 팔고 막 이런 장사하고 이러더라고. 그 발전기를 누가 쓰겠어? 쓰는 사람이 소비자가 있어야 되는데 발전기 쓸 소비자가 없거든요, 거의. 내 같은 이 개성망측한 사람이나 <laughs> 발전기에 관심이 있지. 그래서 지금 큰 회사들만 그것도 발전기를 계속 만들어 놔봐야 안 사가니까 어, 만들어 놓는 게 아니고 주문 들어오면 선돈 받고 이제 그때부터 뭐 건선 감아서 이제 뭐 한 달 내지 두 달 이렇게 예, 걸린다고 이렇게 하거든.
그래서 그 사람들도 이 뭐 메타기라든지 그 또 발전하면 여러 가지 필요한 부속이 있잖아요. 이런 걸 전부 다 외국 이 저 그 직구로 해서 사람들 사서 쓰더라고. 국내에서 그런 거 만드는 만드는 못 만들어서 못 만드는 게 아니고 그걸 만드는 업체가 없는 거지. 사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걸 뭐 한두 개 만들어 놓고 뭐 일 년이고 어? 몇 년이고 기다릴, 한 개 팔려고 하면 기다릴 수도 그래 없고 하니까 그런 회사가 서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. 이따가 다 망해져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도 이제 하려 그러면 이제 청계천이나 이제 구로시장 이런데 에, 공구상가 이런 데 가지고 음, 메타기 이런 것도 직구로 안 살려면 그거 가서 주문해야 돼. 근데 주문했다가 그 사람도 또 직구로 사가지고 <laughs> 파는 수가 많아. 그 우리는 이제 그 에이에스를 두려워하니까 어 근데 직구서 직구로 사가지고 물건 이 공구상에서 판매하는 사람들이 거의 배 가까이 받아버려요. 그런데 그 사람들은 자기가 이제 그 대신 에이에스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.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기계 같은 거 에이에스를 모르니까 못 하잖아요. 나도 내가 만드는 기계야 뭐 백 퍼센트 자신 있게 에이에스를 하지만은 다른 부속은 모르는 거지. 그래서 이게 지금 예, 발전기에 관련된 이 장사를 하는데도 예, 어려움이 지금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발전기 에, 확실히 모르는데 삼백 킬로미터가 나온다 그러는데 삼백 킬로미터는 이거는 아마도 디씨일 확률이 높고 에이씨는 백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오백, 백 킬로미터에 오백이면 많이 싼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직구니까 뭐 에이에스 안 되면 고장 났을 때 이제 꽝이지 이제. 하여간 그렇게 에, 오늘은 어, 이런 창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